서강대학교 수학과 합격한
국민대학교 미디어 광고학부의
중앙대학교 수학과
단국대학교 행정학과.
즐거운 합격설.
사기당한 줄 알았어요.
나의 합격 비결은?
7월에 시작을 했는데 학교 병행을 한 번도 60점대 넘지 못했어요.
6월쯤 돼서 눈이 안 보이는 거예요. 그러고 제가 깨달은 거는
하시면 정말 무조건 해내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현아, 학과를 선택했던 기준과 전략은?
예상 점수 때 아, 여기 비메이저구나 써야겠다.
경쟁률이 가장 높은 학교가 어디였어?
63대 1이었.
오늘은 2023 편입에 합격한 따끈한 합격생 4명을 초대했어.
안녕하세요. 저는 단국대학교 행정학과에 합격한 최유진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국민대학교 미디어 광고학부에 진학하게 된 이수찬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중앙대학교 수학과에 합격한 강지윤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서강대학교 수학과 합격한 이유인이라고 합니다.
우선 정말 축하해. 합격한 지 얼마 안 됐잖아. 즐거운 합격설 풀어줘.
국민대 학교가 정말 상상도 못한 학교였어서 보자마자 되게 얼떨떨한 느낌이, 부모님이 진짜 엄청 소리 지르셨어요.
너무 원했던 합격이라서 합격자 조회를 하는데 손이 진짜 덜덜덜 떨리더라고요. 뜨자마자 이제 엄마한테 전화 걸어서 엄마 나 합격했어 하면서 이제 울었습니다. <laughs>
중앙대학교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합격이라고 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잘못 뜬 줄 알고 히읗? 아? 비읍?
저는 사기당한 줄 알았어요. 돈 빼가려고 사기치는 거 아니냐고.
다들 진짜 합격을 예상 못했던 것 같아. 시험 딱 보면 합격 필 오지 않아?
다 떨어졌어요, 거기. 잘 본 것 같다 싶은 데는 다 떨어지고.
잘했다고 생각했는데 다 떨어졌더라고요. <laughs> 좀 애매한데.
그러면 지금 붙은 데가 오히려
일부 영상에서는 따끈한 편입 합격 팁을 방출해볼게.
가보자고!
나의 합격 비결은?
이번엔 역순으로?
끝까지 해보는 것밖에 없는 것 같아요. 중꺾마. 딱 그거죠. 요즘에 슬램덩크에서 이렇게 나오는 것처럼 꺾이지 않는 마음이 가장 중요하지 않나. 누구든지 끝까지 포기만 안 하면 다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가장 포기하고 싶었던 순간은?
다 막 놀러 다니고 막 꽁냥꽁냥 하는 것들 보고 막 이러는.
마음에 쌓인 게 많으신 것 같아요.
<laughs>
N이라서 상상력이 풍부한 편이라 합격한 학교에서 막 캠퍼스 생활하는 저의 모습을 상상을 하면서 계속 공부를 이어나갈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학교도 방문해보고 그랬어?
아니요, 그냥 <laughs> 학원에만, 오로지 학원에만.
저죠?
역순이라고 하셨잖아요.
이번엔 역순으로? 제가 문과거든요. <laughs> 아니, 좋아요, 문과. 아니, 문과 좋아요, 문과 좋아요. 질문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편입 난이도가 너무 어려운 편이라서 혼자 하기에는 어느 정도 한계가 존재한다고 생각하고, 그 한계를 부딪혔을 때 선생님한테 찾아가서 알려주세요 하면은 다들 친절하게 알려주시거든요. 그럴 때마다 제가 스스로 더 성장하는 것 같아요.
다른 애들도 질문 많이 해?
저는 정말 교수님께서 그만 찾아오라고 <laughs> 이상한 질문 가져오지 말라고. <laughs>
누가 그만 찾아오라고 했나요?
아, 교수님 사랑합니다.
저 사실 한 단어로 중꺾마 생각했었거든요. 제가 사실 모의고사 점수를 한 번도 60점대 넘질 못했어요. 11월 말쯤에 원서비만 날리는 거 아닐까 생각했었어요. 모의고사 점수에 꺾였으면 합격 못했을 거란 말이에요. 꺾이지 않고 끝까지 진짜 붙잡고 있으면 합격하는 것 같아요.
다들 원서 몇 개씩 썼어?
13개, 14개.
저도 14개 정도.
수학만 준비를 했어서 지원할 수 있는 곳이 얼마 없어서 7개.
16개인가 썼던 것 같아요. 근데 시간 겹치는 것도 일단 써두고, 그러니까 서강대하고 인하대가 겹쳤었어요. 쌤들은 다 인하대 보러 가라 이랬는데 앞에 다 망했거든요. 어차피 망한 거 끝까지 한번 가보자. 서강대로 바로 갔었어요.
멋있다.
그래서 결국 서강대를 딱 당당하게
네.
야.
합격을 하셨네요. 진짜 멋있다. 진짜 중꺾.
어.
공감하시면서 들었는데 얘기하실 말씀 있으신가요?
에? 아니요.
TI 뭐라고?
INFP요.
역시.
편입 준비 중 가장 힘들었던 기억과 극복 방법은?
저는 기출문제를 시험 보기 직전에 풀어서 더욱 더 불안했었는데요. 숙명여자대학교였는데 한 3일 전에 제가 기출을 풀었었거든요. 막 60점 나오고 완전 그때 막 울면서 이제 끝까지 한 결과 결국엔 그 대학도 이제 최초합이라는 결과를 얻게 되어서 그냥 마음만 꺾이지 않고 끝까지 가시면 정말 무조건 해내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사실 조금 다른 얘기를 드려볼까 해요. 높은 학교, 좋은 학과를 바라면서 지원하시는 게 대부분인데 그러다 보니까 자기 몸을 생각을 잘 안 하게 돼요. 제가 2월부터 6월까지 매일매일 공부를 하다 보니까 6월쯤 돼서 눈이 안 보이는 거예요. 아무리 가까이 봐도 글자가 그냥 뿌옇게 보이는 거예요. 3일 동안 정말 집에서 그냥 누워서 그냥 눈만 감고 있었어요. 그러고 제가 깨달은 거는 정말 길어요, 편입 레이스가. 충분한 휴식을 취하시고 더 도움닫기 식으로 멀리 갈 수 있으실 겁니다.
실제로 휴식기 다음에 슬럼프 극복했어?
네, 장님이었다가 <laughs> 공부할 수 있구나.
7월에 시작을 했는데 학교 병행을 했었어요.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의 양이 너무 적은 거예요. 11월 말에 완전 멘탈이 망가져가지고 한 일주일 정도 공부를 거의 못했거든요. 근데 그때 딱 저스틴 쌤한테 문자가 온 거예요. 제 상황에 딱 맞는, 그래 끝까지 해야겠다. 문자가 지금 제 배경화면이, 휴대폰 배경화면. 그 안에 이렇게 있어요.
저스틴 교수님에게 영상 편지고.
쌤이 저한테 약간 아이돌 같아요. <laughs> 쌤 진짜 쌤 덕분에 버텼어요. 진짜로. 약간 눈물 날 것 같은데. <laughs> 자, 사랑합니다.
호윤이는 힘들었던 순간 있어?
저도 7월부터 시작했어요. 성적이 처음에는 이렇게 막 오르는 게 보이기 시작해서 한 번 성적이 이렇게 탁 꺾이니까 다시 쭉 내려가더라고요. 서영주 교수님하고 정영식 교수님한테 자문을 많이 구했었는데 둘 다 똑같이 말씀하세요. 그냥 해. 그게 뭐가 중요해. 죽이 되든 밥이 되든 끝까지 해보면 되지 않겠나 싶은 생각에.
다들 몇 월에 편입 준비 시작했어?
저도 7월.
다 7월에 시작.
저는 2월. 저 학교 다녔어요.
아싸.
저 대단하지 않아요? 저스틴 쌤 사랑합니다.
편입 지원할 학교나 학과를 선택했던 기준과 전략은?
1순위는 취업이 잘 되는 과, 두 번째로는 공부를 하다가 수학이 좋아져서 나머지는 다 수학과로. 정말 노베이스로 시작을 해서 홍석기 교수님 수업을 듣게 되었는데 재밌게 수업도 해주시고 마음이 가까워지는 느낌이 들어서.
교수님과?
아, 수학과.
여기도 영상 편지 한
교수님 사랑합니다.
아무래도 성적대가 좀 낮았다 보니까 메이저과는 아예 지원 안 했고요. 담임쌤이랑 상담하면서 예상 점수대 이런 거 보고 아, 여기 비메이저구나 써야겠다.
아, 학원에서 이걸 다 해주는 거예요?
아, 네네.
미디어 학과를 나왔기 때문에 편입 후에도 미디어 학과를 쓸 생각이었고, 학교 같은 경우는 그냥 간단했어요. 내가 이 학교에 붙었을 때 내가 스스로에게 뿌듯한가, 제 선택에 한치의 후회도 없습니다.
아, 멋있어요.
미디어 학부가 경쟁률 완전 높은 거 아니야?
63대 1이었.
63.
이과 친구들은 경쟁률이 가장 높은 학교가 어디였어?
전 숙명여대가 32대 1?
이과 계열 중에서 굉장히 높은 편 아닌가요?
잘 모르겠어요.
아, 네. 알겠습니다.
AI 쪽으로도 갈 수 있고 금융 쪽으로도 갈 수 있고, 그래서 수학과 가면은 재밌게 할 것 같아서 다른 대학교를 다녀본 적이 없었어가지고 그냥 무작정 전기, 물리, 화학 이런 데 가면 적응을 좀 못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삼박자가 다 맞으니까 저는 수학과 위주로 많이 썼고, 상대적으로 경쟁률이 조금 낮은 학교들은 메이저 학과를 좀 써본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가장 전략적으로 <laughs> 하셨네요.
세 개 다 통합해서 저는.
이래서 마지막 순서가
역시.
2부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
내가 적극 추천하는 교수님.
한 분.
아, 한 분이요?
단톡방을 하나 파셔서 직접 관리해주세요.
열심히 해라.
시험에 자주 출제되는 주제를 다 이메일로.
선생님 홍보가 아닌 거죠?
홍보 아니에요.
돈 안 받았어요.
자소서 그거 하나하나 다 읽어주시면서 스터디를 이렇게 짜주세요.
신이죠, 신.
편입, 합격, 에듀윌 합격 패스.
에듀윌 공무원 공인중개사 에듀윌 합격 패스. 편입도 토익도 에듀윌 합격 패스. 합격까지 초고속 에듀윌 합격 후 한 번에 빠른 패스 에듀윌 합격 패스. 우리 모두 다 같이 에듀윌.